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의 hot place를 전해드리는 포천맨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와 아로니아를 먹어보고 체험할 수 있는 교육체험 농원인 포천 평화농원에 찾아왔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눈길을 끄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농약 인증마크입니다. 여기가 평화농원의 블루베리 밭입니다. 돼지감자, 할미꽃 등 살충 작용을 하는 식물로 살충제를 만들어서 블루베리를 살충하기 때문에 무농약 인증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몇 년 안에 유기농으로 전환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아로니아입니다. 저도 아로니아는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많은 봉우리가 맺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평화농원의 블루베리 체험장입니다. 먼저 해볼 것은 블루베리 잼 만들기입니다. 우선 블루베리 이백오십 그램을 냄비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설탕을 블루베리 양의 삼십 퍼센트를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끓을 때까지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블루베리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끓는 동안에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블루베리 잼이 완성됐습니다. 만든 잼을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블루베리 잼과 함께 빵을 먹고 있으니까 아로니아 주스 생각이 간절해집니다. 음, 역시 친환경. 다음은 블루베리 피자 만들기 체험을 하기 위해서 손을 깨끗하게 닦고 왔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 잼을 크게 두 수저 정도 펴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치즈를 뿌려주시면 끝입니다. 평화농원의 체험은 쉽고 간단해서 정말 편하네요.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토핑을 올려준 후에 오 분에서 십삼 분간 조리하면 완료됩니다. 네, 완성된 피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늘 이렇게 포천 평화농원에 와서 블루베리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과 함께 맛있는 체험을 즐기고 있으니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체험, 블루베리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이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포천 평화농원으로 놀러오세요!